소영아, 네 아버지 귀를 왜 이 고모한테 할 때 온생은 그런 세상이 있을 때 내 가정의 피가 내 오빠처럼 못내 아쉬운 세월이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그런 학대병이 있어. 그러나 <coughs> 부모 형제나 사촌 거래가 봐도 옳은 거거든. 그래서 우리 오빠나 나나 집에는 막 안 다녀도 재산이 넉넉히 있을 때 한 번씩 승용차로 가고 싶은 기분이 있어도 기분이 있어서 참는 것뿐이요. 알냐? 배우지 마. 응? 우리 오빠가 평생 나처럼 거목이요. 알았든 다 쓸어가는 집에서 살면서 뭐 가짜나게 무슨 <coughs> 그런 조사는, 응? 네 친부모는 좀 감추고 살고, 응? 호적계장이면 좀 안고 살아. 알았어? 내 나중에 내 오빠가 나 데려왔지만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. 알아? 응? 우리 오빠가 나하고 또 오춘이는 어쩌? 우리 아빠가 사춘간에도 우리 오빠는 오춘이야. 근데 우리 오빠는 군산에서 의리지켜 일란성 쌍둥이 집안에서 나왔지만, 근데 똑같은 동갑내가 이리 가면 또 그 오빠가 나를 똑같이 닮았어. 그래갖고 둘이 이만큼도 안 틀려. 나를 놓고. 그래서 어, 세상에 호상받지만 우리는 바로 바로 안 죽어. 니들 자산 다 떨어져도 어떻게라도 버텨. 그게 생활 능력이. 아시겠어? 어? 이게 거목 없이 부모네가 안 보인다고 내가 오빠라고 말했다 해서 건방지게 시에서 따져가면서 그렇게 살에 집어넣는 거 아니야. 알지? 어? 깊은 잠드는 와중에 잠이 들지만 우리 오빠들은 이 동생이 저지른 일을, 어? 당한 일을 뒤에서 싹 씻고 다녀. 알아? 그래야 고향에 와서 우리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너처럼 건방지게 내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도암리 우리 막둥이 어디 갔냐 그래. 아니야? 막둥이가 뭔 줄 알지? 막대 먹어서가 아니라 나한테는 실제 고귀한 말이요. 아니야? 어? 이리에 있는 실제 오빠나 에, 니네 집 터줏대감인 오빠나 집을 안 지키고 있으니 나도 없지. 똑같아. 그래서 우리 오빠는 이리에서 자서전 내놓고 머물고 있을 때 우리 오빠 혼자서 지킬만요. 그게 아르테시고 군산에서 실제 수성동 객창공리 일이지만 우리 오빠가 내 차 찾아. 차. 알아? 그만큼 우리 두 오빠가 몰라요. 우리 오빠가 꼭 공부를 하다가 꼭 나갔어. 내가 엊그제 미술학원 가서 그런 말 한마디 했는데 다 커갖고 성인이 되기 전에 성인이 반 미치게 된, 됐는데 미용학원에 보내. 미용학원에 보내갔으면, 보냈으면 <clears throat> 요즘은 학원에 가면 돈을 더 써야 되는데 학원에 가면 학원비만 대줘. 그리고 나머지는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. 응? 막 눈앞에서 보여주는데 학원비는, 그러면 재료비는 그때마다 뭔 생각하냐. 그러면 하, 좀 생각이 부족, 부족한 거야. 그러지? 응? 그래서 내가 내 스스로, 응? 한번 도전한 운전 학원에 도전해서 확고하게 자격증 따든 다른 거 보여주듯 그런 것이 돈이란. 내 스스로 <clears throat> 학원에 들어가서 도전을 하게 되면 자격증을 따갖고 나오는 것이요. 그래서 없어진 내 신불처럼 신용 다 갖고 어, 이웃 어, 너하고 다르게 내 오빠들 주장하는 저런 애야 분명 우리 집 호상마냥 족보요고 오빠들 둘이서 서둘러서 나를 예, 아무 산인도 아니여. 우리 집 예, 오빠들 이촌도 있어. 이촌도. 그래서 이제 키워오지만 다녀. 오빠네 조상이 묻어있는 데 가서 어허 고다리는 누가 이렇게 다 끊어갔죠. 허허 누가 이렇게 뱀 잡아가려고 씨발 구멍을 뚫어놨대. 그리고 우리 친자가 우리 아빠가 낳은 친부모요. 이게 지금 우리 아빠가 사촌이요. 이제 사촌님은 나한테는 오촌 오빠들이 두 분이서 우리 친오빠가 나를 때리지 그러면 봐서버려. 실제로. 나한테는 오촌 오빠가 살아계셔서 내 친가들을 때려 부셔버려. 어? 시간만 되면 물어봐. 호당만 있는데 우리 막내 어디 있대? 그럼 둘이 약이에요. 아, 엊그저께 쓰레기 본 게 뭐 도망다니더만. 알았냐? 그만큼 맹랑해. 그리고 요즘 그야말로 여자가 오촌 오빠지만 여자가 거짓말 너무 많이 하면 너처럼 야인이나 너 사고 내서 돈도 많더만 너 왜 우리 집 와서 거짓말하냐 그러고 보내버려. 근데 나는 안 그래. 우리 오빠한테 물어봐. 평생 거짓말도 안 해. 우리 오빠 한라산에 가면 호랑이거든, 부대원이. 근데 우리 오빠들 키를 잘못 건드렸다 돼질 줄 알아. 진짜요. 근데 우리 오빠가 자주 타고 다니던 두 분 다 오토바이가 근데 운동신경이요. 운동신경 알냐? 그런 두 분을 추대하지도 않고 건방지게 니네 집 누구 죽었더라 와봐라. 그건 안 가. 알냐? 진짜요. 선량한 게 집에서 나가고 안 보지. 알지? 어?